태황무 소리인데요. 낮은 소리인 임중은 태황무를 소리내는 입김에 비해서 세기는 약하게, 그러니까 부드럽게, 입김의 양은 많이, 그리고 입김의 속도는 느리게 합니다. 입술의 힘을 빼고 아랫입술과 윗입술의 사이가 조금 더 벌어지도록, 그러니까 태황무에 비해서 조금 더 벌어지도록 해서 마치 한숨을 쉬는 것처럼 그런 입김으로 불어넣습니다. 태황무와 다른 입김입니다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중임 중임 무황 무황 태황 태황 무임 중임 중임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무황 무무 중중중 태황 태황 태무임 중임 중임 무황 무황 태황 무임 중임 무황 무무.
아리랑입니다. 아리랑은 소리내기 힘든 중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한 것처럼 하고 좀 조율을 하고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숨을 쉴 때 한 장단에 한 번씩 숨을 쉬는 방법도 있고 두 장단에 한 번, 네 장단에 한 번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. 본인의 호흡 정도에 따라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조금 급해 보이긴 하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